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토종 호두나무 수액을 채취하러 왔습니다. 그 춥던 겨울도 서서히 물러가고요. 나무에 이제 물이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설치하는 방법은 간단한데요. 이렇게 나온 가지에다가 조금 이렇게 절단을 해서요. 이렇게 생수병을 꼽아두면 물이 수액이 이렇게 나옵니다. 지금 제가 촬영한다고 약 20분 정도 기다렸는데요. 이 정도 보였습니다. 하루에 생수병 큰 병으로 한 병 정도는 이렇게 하면 나오고요. 밤낮 그 기온 차이가 나면 더 수액이 많이 나옵니다. 그리고 날씨가 따뜻하면요, 엄청나게 많이 나와요. 약 3월 달까지는 물이 나오는 걸로 알고 있고요. 이 가래나무 그 수액은 다른 수액보다 그 유별나게 맛이 좋습니다. 그러면 그 효능을 제가 말씀 잠깐 드리겠습니다. 각종 수액 중 가장 단맛을 내는 맛있는 그 수액입니다. 드셔보면 설탕물과 비슷한데요. 처음 드시는 분이라도 맛이 너무 좋아서 수액을 쉽게 드실 수 있습니다. 3일 정도 두시면 당도가 더 올라가고요. 한 번에 많은 양을 마셔도 탈이 나지 않기 때문에 하루 2리터 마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효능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몸이 나쁜 균이나 기생충 살균을 해줍니다. 폐질환을 앓고 있어서 기침을 자주 하거나 건조한 폐, 해수천식, 혈액정화, 어지럼증이나 두통 같은 증상에 아주 좋습니다. 무좀이나 습진 소독해주고요. 꾸준히 드시면 피부병 치료에도 도움이 되며 항암작용, 간암, 위장병, 신장, 당뇨 등에 아주 탁월한 효능이 있습니다. 이렇게 가래나무는요, 이런 가지를 이용해서 할 수도 있고요. 또 드릴 가지고 구멍을 뚫어서 작은 호스로 연결해서 통에다가 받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이렇게 하셔도 누구나 이렇게 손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제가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효능도 말씀드렸습니다. 가래나무는 단맛이 강한데요. 다른 수액보다도 월등히 그 단맛이 강합니다. 아마 초등학생이 드시게 되면 아마 설탕물이라고 할 거예요. 그만큼 당도가 높아요. 당도가 높고 한 3일 정도 더 따뜻한 데 보관하시면 당도가 더욱 올라갑니다. 저도 맛을 봤는데요. 아주 맛나는 그런 수액입니다. 그러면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만큼 나왔습니다. 이 보십시오. 여기 지금 이렇게 보시면 이 물방울이 이렇게 맺혀 있죠. 이렇게요. 여기 나무가지에서요. 지금도 우리 고향에는 조금 추워요. 추워서 지금 조금씩 나오는데요. 날이 따뜻해지고 이러면은 수액이 엄청나게 많이 나옵니다. 이 가지를 이용해서 군데군데 이렇게 설치해 두시면 집안 식구끼리 먹을 수 있는 양은 충분히 나올 거라 생각합니다. 설치하기가 너무 쉬워서 여성분들이나 아마 초등학생들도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너무나 그 수액 맛이 좋기 때문에요. 아무 부담 없이 그렇게 드실 수 있는 토종 호두나무 그 수액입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정말 맛 좋은 그런 수액입니다. 오늘은 호두나무 그 수액 받는 방법과 효능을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